와, 대박.
오늘은 이탈리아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아직 깜깜한 아침 대바람부터 지역 열차를 타기 위해서 지하철역에 왔습니다. 여기는 기숙사 근처에 있는 오스트반호프이고요. 저는 지금 브란덴부르크 공항에 가서 밀라노 공항으로 간 다음에 이제 아람이랑 나연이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안녕. 이제 드디어 비행기를 탑니다. 근데 저가 항공이라서 그런지 비행기까지 직접 걸어서 타야 되네요.
So, bitte, wenn wir die Abschaltzeichen wieder einschalten, möchte ich Sie bitten, direkt zu Ihrem Sitzplatz zu gehen, weil wir sonst unser Abflugfenster verpassen würden. Und dann schalten Sie auch bitte Ihre Geräte und alle anderen elektronischen Geräte entweder aus oder in den Flugmodus.
지금 독일 비행기들이 밀려가지고 20분 정도 늦게 출발한다고 하네요. 이미 지금 9시 5분 비행기인데 지금이 9시 25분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20분을 더 늦게 출발한다고 해서 우여곡절 끝에 이탈리아에 도착을 해서 밀라노 중앙역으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1시간이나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아무튼 고!
왜 자꾸
나연이를 만났습니다.
안녕.
덥다.
더워? 독일에 있다서 그런지 덜 잘 타시네. 잘 모르겠는데 뭔가 유명한 것 같아.
뭔가 유명해 보이는 거.
사진에서도 많이 보이더라고. 열심히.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 영어 델라 파세?
읽어봐.
파체?
아르코 델라 파체?
귀여워.
아니, 이게 다람쥐인가?
다람쥐는 저렇게 안 큰 것 같아. 강아지다. 강아지다. 싫어요?
아, 불쌍한 다람쥐. 어디 갔노?
근데 되게 개빨리 올라간다. 이 단숨에. 난 제가 본 것도 신기해.
오, 너가 강아지 이겼어.
강아지는 저기 못 올라가는데. 신기하게 주네.
Cheers. Cheers.
한다고?
이거 너무 맛있게 생겼어.
쟤 뭔가 특이하다.
짜라란.
뭐라 해야 되지?
와, 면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면이 튜브 형식이네요.
뭔가 수제비 같기도 하고.
나 저런 면 처음 봐.
나 개 배고파서 진짜 버섯 파스타.
이거는 먹을게. 먹어, 먹어.
이거는 까르보나라라고 했나요?
냉. 잘 먹겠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어때요?
어때?
깜짝아 맛있어.
막, 와, 이 정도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맛이 좀 익숙하지?
익숙해? 나는 까르보나라는 얼마나 다를지가 궁금한데.
근데 까르보나라가 약간 노랗다.
여기는 한국식 까르보나라가 약간 한국화된 거고.
아, 그래?
여기는 그 노른자를 완전 다르게 요리하는.
맛있어? 나도.
진짜 아예 맛이 그냥 아예 다른 요리야.
진짜?
한국에서 먹던 거랑 아예 달라. 아, 근데 나한테 너무 짜다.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번 후루룩 하면 다 먹겠네.
진짜 짜네?
그쵸?
나한테도 짜.
김치 있으면 좋겠다, 김치.
<laughs>
Thank you. 마차.
아, 마차.
이게 뭐라고 했지, 근데? 이름이?
두오모 대성당?
두오모 대성당입니다.
맞나?
와, 비둘기 천국이다, 비둘기.
비둘기다, 비둘기.
아, 나 요즘 이탈 못 보고
와, 비둘기가 사람보다 많아. 오, 비둘기를 손에. 아!
두오모 성당을
비둘기. 비둘기 천국이다. 비둘기들의 아이돌. 비둘기가 한 마리 날아다니네요.
비둘기가 날아다니네요.
이 성의 이름은 저희 아무도 모른답니다. <laughs> 이 성의 이름이 이 성 이름 뭔지 아세요?
스리라차성이요. 스리라차 아니야? 스추.
스 어쩌고 저쩌고.
스쩌고 저쩌고.
스포르체스코성.
스포르체스코.
스포를 당해서
체스를 다 했어.
르체스성. <laughs>
스포르체스코.
스포르체스코.
시험 공부 아니?
<laughs>
Давай залишимось двоє, давай заб'ємось куточок, я стану твоїм героєм, віддавши небо шматочок. Давай візьмемо за Руки.
밀라노에서 첫날 저녁입니다.
조화로운 저녁.
감자가 이만큼이나 나올 줄 알았으면 감자 안 시켰지.
안 시켰지? 그러게?
식전 빵도 거의 한 바구니를 줘가지고. 와, 근데 양 진짜 많다.
테이크아웃한 감자칩.
아니, 근데 빵 프리라고 해서 먹었더니 6유로 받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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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응.
진짜 쏜다. 이렇게 돼?
밀라노에서의 2일차 아침입니다. 숙소 앞에 있는 공원에 왔어요.
커피 내릴 때마다 바꾸는 거야. 지금 커피가 뭔지. 대박 신기해. 근데 슈가가 두 종류거든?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저의 인생 첫 에스프레소입니다.
얘는 뭐 리디파인, 리파인?
이탈리아에서.
그리고 얘는 케인이라고 써있어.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이탈리아의 대표 디저트인 티라미수, 이건 레몬 케이크라고 하네요. 여기는 건축가 렘 콜하스가 renovation을 한 폰타지오네 프라다라고 합니다.
근데 아마 이런 건 신축이고 약간.
안 보여. 보여. 안 보여. 헉, 대박. 우와, 신기하다. 바보 같은 나연이. 이틀차의 저녁. 라구뇨끼, 리조또 사프란, 샐러드.
생긴 게 약간 애벌레.
번데기.
둘째 날의 야식.
엄청 약하게.
오늘은 로제 와인이고요. 이건 이탈리아 필수 기념품이라고 해서 산 포켓커피 초콜릿입니다.
아람이도 찍어줘. 이건 털모자 쓴 아람이입니다.
그리고 보라카이 티셔츠. 아빠 팬티. 12분이나 늦게 도착한 볼차노행 버스. 카레짜 호수에서의 조식. 진짜 작다.
너무 예뻐. 오! 재밌어.
여기는 리튼 로넨이라는 곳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왔어요. 엄마. 맛있어?
와, 대박. 와, 소가 어떻게 저렇게 생겼냐? 와, 소 짱 많아.
시간이 전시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어때, 어때?
달리는 사람 같아.
You wear the halo, it shines so bright. When I was way low, you were my light. Yeah, you make my heart move as fast as time. I feel so lucky just to call you mine. See, I'll give you the world, you're not like these other girls. You got so much worth, I'll be the man that you deserve. Ay, ay, and you don't wanna chase no one I know. Sometimes when
잡채.
새우도 맛있어.
반찬 뭐야?
응?
반찬 뭐야?
이거 제육 같아.
제육볶음? 대박 대박.
아, 김치찌개요? 우와. 뭐 더 담으셨나요?
아, 저 제육볶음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육식주의자신가요?
아, 제가 넌 비건이라서요. 아, 맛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성당 옥상 테라스로 올라가는 길인데요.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는 거랑 계단을 올라가는 게 있는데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를 선택했더니 이렇게 4칸, 3칸, 4칸, 3칸 그냥 감옥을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아, 힘들어.
이렇게 몇 계단 가야 된다고?
254계단 정도.
아이씨.
근데 계속 돌기만 해? 어지러워. 힘들어요.
아. 누가 있네. 창문도 이렇게. 도착!
아, 근데 일로 또 가야 되는 것 같아.
광장의 모습을 한눈에. 아, 사람 많은 것 좀 봐.
와, 진짜 많아.
이거는 이 계단 타려고.
아, 신기하다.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근데.
어? 여기서 영감을 받았나 본데?
아, 해줘.
죽은 거 아니지?
내 말이. 아니, 어떡해? 진짜 억울해서 모르겠어.
오우.